네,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는데 A, B, C, D가 좌표는 여기 나와 있고요. 함수 이거하고 직사각형하고 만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 구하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거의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 A거든요. 그러면은 이 꼭지점의 자취가 x는 마이너스 삼 위에 있는 거지, 그지? 그리고 모양은 일 사분면 모양으로 이렇게 일정할 겁니다. 이렇게 만나셔야 되는데 이게 어디까지 만나는지 생각하려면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 돼. 그럼 어디서부터 만나냐면 딱 이때부터 만나죠. 그러면 여기 구하셔야 되겠죠? 육, 일. 그리고 또 이게 가장 위쪽으로 올라갈 때가 딱 이때거든요. 이때까지는 만나잖아. 그래서 자, 여기서는 좀 다른 방식으로 일, 칠을 대입하셔야 돼요. 그거보다 더 위쪽으로 가면 안 만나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A가 위쪽으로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이게 최소가 돼요. 자, 육, 일을 대입하시면 이제 여기 위쪽 무리함수식에다가 x에다 육 넣고 y에다 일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은 삼 플러스 a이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이 이상이어야 돼. 등호가 돼도 돼요. 이상입니다. 왜냐면은 하나 만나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, y에다 칠 넣고 x에다 일 넣으시기 때문에 이 더하기 a가 나옵니다. 루트 사가 이어서. 그래, a는 오 이하여야 돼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아서 이거에서 빼기 얘를 하고 더하기 일을 하시면 여덟 개가 나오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.